네, 먼저 시접을 접을 건데요. 먼저 이렇게 짧은 데하고 이제 긴 데가 있는데 긴 데를 먼저 접을 거예요. 근데 얼만큼 접느냐면 자기의 새끼손가락 두께만큼 접을 거예요. 이 정도 접는데 그냥 이렇게 접어놓으면 다시 펴지니까 얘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엄지손톱으로 싹싹 긁으면 얘가 그대로 이렇게 있어요. 엄지손톱으로 싹싹 긁어가지고 이렇게 먼저 긴 쪽을 양옆에 긴 쪽을 먼저 접어줍니다. 반드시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줘야지, 안 그러면 계속 얘가 올라와요. 자, 한쪽 했고 이제 반대쪽으로 해서 어떤 친구들은 얘를 엄청 두껍게 접는데 두껍게 접으면 주머니가 작아지는 거니까 그만큼, 그렇다고 또 너무 얇게 하면 나중에 풀릴 수가 있어서 자기 반드시 새끼손가락 두께만큼 이렇게 접어서 손톱으로 다림질을 합니다. 네. 자, 긴 쪽이 다 되었으면 이제 짧은 쪽으로 할 건데요. 짧은 쪽도 마찬가지로 자기의 손가락, 새끼손가락 두께만큼 하는데 요거를 끝에를 잘 접어서 여기는 이렇게, 이렇게 여기도 다림질을 합니다. 근데 여기다가는 실을 나중에 껴야 되기 때문에 얘를 다시 한번 더 접을 건데 이번에는 자기의 새끼손가락 두께가 아니라 이렇게 두 개, 손가락 두 개 마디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고 그 두께만큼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간다 할 때 그 정도 두께만큼 해서 이렇게 또 여기도 다림질을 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돼서 요 안에 이제 나중에 실이 들어갈 거예요. 끈이. 양쪽을 다 이렇게 해줄게요.
이게 자로 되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쪽에서 접은 거랑 여기 접은 게 약간 차이가 날 수는 있는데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을 테니까 아주 똑같지 않다고 해서 <clears throat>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절반이 되는 거예요. 여기 좀 풀리니까 시침핀 같은 걸로 여기를 좀 고정시켜 놓으면 좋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절반이 딱 접어지는 거죠. 여기가 여기 절반 표시도 좀 해주고, 네. 이제 자기 이름을 새기고 싶으면 이제 바느질 하기 전에 요쯤에다가 자기 이름 이니셜 같은 걸 새겨도 좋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바느질을 할 텐데 바느질은 여기 위에 단을 먼저 하겠습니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 바느질은 다음에 배울게요.
네. 끝단이 뭐 있잖아요. 끝단이 이렇게 있잖아요. 만지면 끝단에 바로
예. 조금 옆에
조금만 바로 올라와가지고
바느질 선을 이렇게 그어주는군요.
네. 네. 선을 그어주고 그거보다 조금 더 가서 하나 더 여기다 이렇게 두 개를 그어줍니다. 근데 요거는 하면 금방 얘가 휘발돼서 선이 사라져요. 물티슈를 지워도 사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양옆을 다 그어놓고 시작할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이제 바늘이 준비가 되었으면 이제 매듭이 이 겉에 선이 이제 두 개가 그어져 있고 매듭이 있는데 매듭이 이 겉에 나와도 안 좋고요. 요 안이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나와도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요 사이에서 일단 나와서 그런 다음에 이 줄이 있을 때 줄로 가지 옆으로 갑니다.
아, 가운데.
그리고요 뒤에서는 요거의 요 아랫 부분으로 나올 거예요. 여기로.
아.
네. 여기서 여기 아랫 부분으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줄이 있을 때는 앞에서는 옆으로 항상 한 땀 가고요. 한 땀 갔으면 이제 다른 줄로 옮겨갈 거예요. 이제 다른 줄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
두 줄을 한꺼번에 그냥 하는군요.
네. 그 다음 또 여기 줄에 있으니까 또 옆으로. 그 다음에 이제 또 아래로 내려와서, 그러니까 위에 줄 한 땀, 아래 줄 한 땀 이렇게 뜬다고 생각하면 돼요. 아래 줄로 내려와서 또 한 땀. 아래 줄 한 땀 떴으니까 다시 이제 위에 줄로 올라가서 또 이렇게 한 땀. 그러면 위에는 이렇게 두 줄로 나란히 뜨게 되고 뒤쪽에는 이렇게 일자로 기찻길처럼 이렇게 생기게 돼요. 그래서 그렇게 여기 끝까지 가시면 되고, 마찬가지로 끝에서도 매듭은 요 사이에서 매듭이 지어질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.
네. 사이즈 끝나고. 네, 감사합니다.